그거는 우리가 정하는 거예요. 그 조직에서 정하는 거기 때문에 누가 가르쳐 줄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 회사는 이런 부품을 생산해서 삼성에다 납품하는데 우리가 생각했을 땐 이런 리스크가 발생해 왔지만 앞으로는 이런 것도 발생할 거다. 불량이든지 아니면 이걸 통해서 뭐 발암물질이 나온다든지 공정에서 그런 내용들은 우리가 파악할 수밖에 없고, 환경경영 시스템 혹시 운영해 본 적 있어요?
아니요, 저희는 없죠.
환경경영 시스템 운영하면 환경 측면을 먼저 파악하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영향을 평가하고, 그래서 측면 평가하는 게 리스크 정의하고 나열하고 리스트화 시키는 게 우선이에요.
네.
그러니까 그걸 먼저 우선화 시키면 리스트를 보고 하나하나 우리가 이제 아, 얘는 심각도가 얼마고 영향도 얼마라서 위험 리스크의 종합 지표가 1부터 10이 있는데 걔는 한 10이다. 그럼 얘는 불확실한 게 너무 센 놈이다. 얘는 어떤 조치를 해야 되느냐? 우리는 강한 조치를 해야 된다. 그죠? 그 다음에 리스크 점수 평가해보니까 종합 점수가 얘는 3점이에요. 낮아요. 그럼 우리는 조치를 어떻게 해야 돼요? 낮은 조치를 하면 돼요. 그러니까 리스크 점수가 낮은데 조치는 너무 큰 걸로 하는 거 있죠. 개미 지나가는데 뭐 10톤짜리 해머로 때린 거랑 똑같은 거예요. 그건 효율 문제죠. 이제 그때는 잡을 수는 있지만 효율 문제이기 때문에 적절한 조치를 만드는 그 리액션 조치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앞으로 컨설턴트들이 돌아다니면서 그 짓은 잘 하기 힘들 거예요.
그게 이제 일단 보면은 우리가 리스크를 이제 파악을 하고 이제 뭐 리스트화를 하든지 뭐 그 어떤 활동을 해야 될 거는 같은데, 그렇다면 이제 그 기존에 그러니까 얼핏 이제 생각이 들면 제품적인 측면밖에 이게 감이 안
네. 고요. 그 다음에 질문들은 다 기울임 표시되어 있고요. 여기 안에. 그 다음에 기울임 표시가 없는 건 답변이나 뭐 설명.